영동고속도로를 타고 가다가 새말 IC에서 빠져나가게 됩니다. 새말 IC를 빠집니다. 새말 IC를 빠져나오게 되면은 삼거리인데요. 여기에서 좌회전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좌회전을 하게 되어 있는데 횡성의 상징이 횡성 한우 아니겠습니까? 새말 IC 나와서 좌회전을 하게 되면은 첫 번째 사거리가 있습니다. 새말 IC에서 센터까지는 2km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거의 1, 2분 만에 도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신호등을 지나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신호등을 지나고요. 저기 우측으로 보이는 곳은 한국골프대학도 있고요. 저기가 골프장입니다. 여기가 저희 센터에 오게 되면은 마주치는 세 번째 마지막 신호등입니다. 왼쪽으로 가게 되면은요, 상가들이 좀 있습니다. 예, 세 번째 신호등을 통과해 가지고 조금만 오면은요, 이렇게 저희 센터 간판이 보입니다. 로꾸꺼 법칙 센터라고요. 로꾸꺼 법칙 센터 간판이 보이면은 갓길로 빠지셔야 됩니다. 갓길로 빠지셔야 되는데, 여기는 그 일반 도로하고 달리 시골에서 서로 상방향으로 다닐 수 있는 시골 길입니다. 그래서 가다 보면은 여기에 누군가가 올 수도 있습니다. 차가 올 수도 있는데 당황하시지 말고요. 잘 서로 피해 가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 안으로 안 들어오면은 보시다시피 여기에 바리케이드가 쳐져 있기 때문에 저희 집 센터로 가는 터닝해야 되는 곳에서 못 들어오게 됩니다. 못 들어오게 되기 때문에 반드시 간판이 보이면은 갓길로 빠지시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그러면서 여기 전봇대가 있죠. 전봇대하고 여기 명성농자재라고 있는데요. 여기 원두막에서 거의 90도로 우회전을 하셔야 됩니다. 우회전을 해 가지고요, 이렇게 꺾어 올라오셔야 됩니다. 요 길을 조금만 이렇게 가면 됩니다. 자, 로꾸꺼 법칙 센터하고 소나무가 <laughs> 저희 센터의 상징인 소나무가 아주 이렇게 있습니다. 예.
주위에 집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위에 저기는 경찰 공무원 하셨던 분이 내려와 사시고, 또 여기 바로 뒷집에도 저기는 빌라 같은 아파트가 두 동이 있죠. 두 동이 있고요. 저는 전기차를 몰고 있는데 이렇게 전기차 충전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보면은 이렇게 저는 여기를 세번 해빛 동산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동산이 이렇게 있습니다. 저희 교육 오는 팀에서 이렇게 기념 식수를 해줘 가지고 이 소나무가, 멋진 소나무가 이렇게 두 그루 있습니다. 자, 오게 되면은 여기에 주차장에다가 주차를 하게 하면 됩니다. 주차를 하면 되는데요. 근데 여기가 이렇게 보시다시피 강자갈로 깔려 있습니다. 이 집을 제가 인수를 해 가지고 한 달 동안 재작년에 이렇게 공사를 했는데, 저는 그 한 달 동안 공사를 하는 동안에 <laughs> 제가 주인이지만은 제가 결정한 것은 한 가지도 없습니다. 한 가지도 없는데 단 한 가지가 뭐냐 하면은 이 강자갈이었습니다. 마당에. 왜냐하면 여기는 활동장으로서 이렇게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요. 넘어지면 다치면 안 되고 하기 때문에 이 강자갈만 제가 결정을 해가지고 이걸로 깔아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비가 오거나 비가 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여기 맨발로도 이렇게 지압을 하면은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주차장이 충분히 넓습니다. 부족하면은 또 여기에 들어온 입구에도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가끔 이 문으로 들어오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laughs> 그런데 여기는 주방입니다. 주방으로 연결되는 문입니다. 아침에 햇살을 받으면은 이 집 전체가 이 황토 집이거든요. 그래서 아주 <laughs> 아침 햇살을 받으면은 받아가지고 사진을 찍은 것이 있는데 황금빛으로 이렇게 집이 이렇게 비칩니다. 여기에다가 주차를 하시게 되면은 이쪽으로 걸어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기로 들어가는 길이 현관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쪽으로 걸어가셔도 되는데 저도 한번 걸어가 볼까요? 예, 저희 집 현관이 나옵니다. 이거 뭔지 아시죠? <laughs> 바베큐 그릴입니다. 여기에 보면은, 그죠? 여기서 파티도 합니다. 예, 교육도 받고 파티도 합니다. 저희 로꾸꺼 법칙 센터는 러닝과 힐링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laughs> 컨셉의 장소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가 들어가는 입구거든요. 그런데 주차장에서 주차를 하게 되면은, 그죠? 주차장에서 주차를 하게 되면은 이쪽으로 이렇게 걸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걸어가면 됩니다. 밖에는 텃밭이 있고, 그리고 이 펜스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여기 이 데크를 상당히 사랑합니다. 사랑하고 비가 올 때나 하여튼 여기 나와 있으면 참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여기가 남서향이거든요. 남서향이 돼 가지고 이렇게 view가 이렇게 또 좀 여기가 지대가 좀 높습니다. 보시다시피 지대가 좀 높아 가지고 앞이 탁 트여 있고 이 들판이 적당하게 이렇게 참 이쁩니다. 이쁘고 해가지고 여기 나와 있는 거 좋아합니다. 제가 이렇게 종도 하나 <laughs> 달아놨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해질녘에 석양을 바라보면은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아름답고 다들 이 강원도 횡성에 있다 하면은 어디 산골짜기에 있는 것 아닌가 이렇게 <laughs> 생각을 하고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데 와 보면은 그렇지 않죠. 여기 소나무를 하나 심었는데 말이죠. 이 소나무가 무럭무럭 자라가지고 언젠가는 저희 센터에 오는 사람들에게 그런 희망의 나무가 소나무처럼 이렇게 비치면 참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소나무도 좀 이쁘죠. 예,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와서 여기로 이제 현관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여기에서 밖에서 파티를 하는 데는 뭐 20, 30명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안에까지 문을 열게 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파티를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 파티를 하는데 이 바베큐 그릴이 아주 큰 역할을 해주고요. 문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현관인데요. 현관인데 여기는 뭐 신발장입니다. 신발장이고, 여기 그림은 고등학교 친구, 화가가 된 친구가 있는데 화가가 된 친구의 작품이고요. 자, 이렇게 이제 저희 강의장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로꾸꺼 법칙센터 강의장입니다. 지금 현재 테이블이 3조로 되어 있네요. 3조로 되어 있고 테이블 5조 이렇게 모둠조로, 그러니까 워크샵 형태로 5조까지 넣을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5조도 수업을 해본 적은 있는데 그냥 뭐 하루 이렇게 하는 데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숙박을 이렇게 한다든지 하면은 5조는 너무 많고요. 그래서 보통 3조, 4조가 가장 적당합니다. 3, 6, 28 또는 24명 정도 그렇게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고 아주 오후 햇살이 지금 많이 들어오네요. 이쪽으로 오게 되면은 저희 여기에는 이렇게 원두 커피를 이렇게 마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물은 이 대명 바이오 물인데 아시는 분들은 아는데 아주 <laughs> 좋은 물입니다. 아주 좋은 물이고 커피도 원두 커피 아주 맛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교육장에서는 교육받는 동안에 하루고 이틀이고 사흘이고 원두 커피를 맛있는 원두 커피를 마음껏 먹으면서 마시면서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매뉴얼이 있지만은 적어놨지만 한국 사람들은 매뉴얼을 잘 안 보니까요. <laughs> 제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뜨거운 물을 이렇게 한 잔을 받아가지고 원하는 만큼 이렇게 받으면 되겠죠. 예, 받아가지고 여기에다가 놓고 제일 위에 버튼 한 번만 누르면 됩니다. 요거 조작하실 필요 없이. 예, 그렇게 하면은 이 이탈리아산 커피 머신에서 말이죠. 아주 맛있는 아메리카노 커피를 이렇게 공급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천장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원목으로 이렇게 아주 높게 되어 있습니다. 높게 되어 있어 가지고 좀 시원합니다. 예, 답답하지가 않고 아주 이렇게 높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 자체가 뭐 저도 이렇게 연수원에서 강의를 많이 했습니다만은 거의 연수원보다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은 연수원에서 거의 있는 시간이 교육장이거든요. 그래서 교육장이 중요한데 여기는 교육장 자체가 이 황토로 되어 있기 때문에 황토가 얼마나 이게 인간에게 좋은지 잘 알지 않습니까? 그래서 거의 여기 안에 있으면서 이틀이고 사흘 동안 있어도 사람들이 너무 편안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편안하게 이렇게 교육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교육을 받을 수가 있고요. 그 수업을 하다가 휴식 시간에는 여기 밖에 데크로 나가서 이렇게 데크로 나와 가지고요. 여기서 휴식을 취하고 이렇게 합니다. 예, 하고, 예. 그래서 휴식 시간에는 밖에 데크에 나가기도 하고 그냥 안에 있어도 편안합니다. 안에 있어도 이 황토 기운 때문에 이렇게 너무 편안하고 말이죠. 그리고 또 여기는 보시면은 이게 옆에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방이 두 개가 있는데 <clears throat> 휴식 시간에 방을 한번 볼까요? 네, 방을 한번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큰 방이거든요. 큰 방인데 여기가 옷장이고, 예, 집사람이 그린 그림이 있네요. 그림이 있고 보면은 이 방이 아주 넓습니다. <laughs> 친구는 여기 와보고 야, 여기 뭐 한 중대를 풀어놔도 되겠다라고 이렇게 농담을 하기도 하고 했는데요. 뭐 한 13명은 충분히 잡니다. 충분히 자고. 그래서 여기서 자고 나면 전부 다 편안하다 그래요. 왜냐 그러냐면 황토에서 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있는 이 한지를 이렇게 발라놨거든요. 그런데 이 한지가 집사람이 이게 방 전체를 다 발랐습니다. 물론 공사팀이 벽지를 해뒀었는데, 그런데 이 왠지 이 황토 이 벽에 한지를 하면은 좋겠다라고 이렇게 집사람이 해가지고 원주에 가서 같이 사와가지고 지금 현재는 전부 다 이렇게 한지로 이렇게 다 발라놨습니다. 큰 방에는 또 이렇게 화장실이 있습니다. 예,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요. 예, 화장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화장실이 샤워도 할 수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 자, 이제 한번 나가볼까요? 나가보면은 또 저기도 반대편에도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여기도 방에 들어가 보면은요. 예, 그렇습니다. 이 방도 꽤 큽니다. 이 방도 꽤 크고요. 여기도 뭐 7, 8명은 아무 문제 없이 이렇게 잡니다. 물론 붙어 <laughs> 잘 것 같으면 더 잘 수도 있습니다만은, 예.
자, 이렇게 작은 방이고, 보통 손님이 오게 되면은 저기 큰 방보다는 이 작은 방에서 이렇게 주무시고 갑니다. 가는데 작은 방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또 여기에 보면은 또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이 볼까요? 네, 그렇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또 화장실이 있고요. 자, 그리고 이 화장실 옆에는 왼쪽에는 이 센터를 이렇게 7년 동안 이 집이 지어지고 7년 동안 비어있던 집이었습니다. 뭐 사정이 있었겠죠. 7년 동안 비어있는 집을 저희들이 인수를 해가지고 처음으로 들어온 것이죠. 그래서 이 제가 드림팀이라고 했는데 로꾸꺼 법칙센터 리셋 드림팀이 아침 6시부터 오후 6시까지 하루 12시간씩 말이죠. <laughs> 열심히 진짜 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냈거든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해가지고 제가 한 일은 도와주는 이 데모도 한 거밖에 없는 거죠. 그거밖에 한 게 없는데 진짜 너무 감사해가지고, 물론 제가 이 돈을 주고 시키긴 했지만서도 너무너무 제가 감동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감사패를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만들어 놓고요. 그리고 우측에는 저희 이렇게 사명서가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걸려 있고, 물론 여기를 보통은 이렇게 워크샵 형태로 하지만서도 이 극장식으로 그냥 그렇게 의자만 놓고 말이죠. 의자만 놓고 이렇게 하면은 40명 이상도 이렇게 앉을 수가 있습니다. 40명 이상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워크샵 형태로 하기 때문에 보통 3조, 4조가 적당하다. 3, 6, 28, 4, 6, 24. 자, 그래서 여기에 오게 되면은요, 또 식사는 저희들은 여기가 식당인데요. 저희